우리의 인생의 어느 한 번쯤은 그러하듯이 바울이 탄 배도 유라굴로 광풍이 불어서 그 배를 뒤집어 놓고 그 배를 깨뜨리고 그리고 14일간의 그 폭풍을 겪게 한 다음에 지나갔습니다. 저희 나라도 사상 거의 초유의 그런 홍수의 피해로 여러 지역이 많은 아픔과 재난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속히 지나가게 해주시기를 저희가 기도하고 있고, 또 많은 사상자들을 내고 있는데 그들의 가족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이 있다고 저희는 믿습니다. 바울도 그랬었거든요. 거의 폭풍 가운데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거의 소망도 다 끊어지고 절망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폭풍 가운데 살아나옵니다. 그 폭풍이 웬 폭풍이었냐고 따질 수 없습니다. 그 폭풍은 해석이 안 됩니다. 잃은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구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거기 배에 타고 있었던 276명의 사람들이 모두 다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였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도 잃지 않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께서 생명을 지켜주셨습니다. 물론 잃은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생명보다 더 귀하겠습니까? 생명을 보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살려놓으신 것입니다. 그들이 이제 살아서 한 섬에 헤엄쳐 올라갔습니다. 1절에 보면 276명이 헤엄쳐 간 곳은 멜리데 섬이었습니다. 이 멜리데는 오늘날 몰타섬 또는 말타섬이라고 하는 곳인데 지금은 아주 기가 막힌 휴양지입니다. 바울 일행은 폭풍 가운데 그 예기치 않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우리 의지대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가는 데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의지만 가지고 갔다고 설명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날 하필 아파서, 그날 우편을 봉독했는데 우편이 잘못돼서 서류가 도착하지 못해서 딴 방향으로 갈 수도 있었습니다. 내가 있는 이 자리가 그 자리일 수 있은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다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은 직장에 가고 그리고 직업을 갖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도 그랬습니다. 우리 가정이 남아공에 갈 때에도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처음부터 계획한 것이 아니었는데 그곳에 가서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을 했었습니다. 또 이곳에 올 때도 그랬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불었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게 바람이 불어서 이루어진 일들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들이 헤엄쳐간 그 멜리데 섬 그곳에 원주민들이 있었습니다. 2절에 오면 바울 일행이 폭풍 가운데서 살아나왔다고 그 원주민들이 매우 잘해줍니다. 거기다가 마침 날씨도 매우 춥습니다. 원주민들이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불을 피워주고 그리고 영접해줍니다. 폭풍 가운데 또 폭풍 뒤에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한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원주민들을 통해서 그 폭풍 속에서 사투를 벌이고 그리고 기진하고 그리고 많은 것을 잃은 바울과 그 일행들을 위로하십니다. 무슨 뜻이 있어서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은 그 고난보다 하나님께서 더 큰 위로를 주십니다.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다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합니다. 3절에 보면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었습니다. 불 피우는 것을 도우려고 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불싸, 그 속에 독사가 있을 줄이야. 독사가 튀어나왔습니다. 바울의 손을 물었습니다. 물고 놓지를 않습니다. 이놈이 추우니까 그 나뭇가지 사이에 웅크리고 있었나 봅니다. 그러다가 따뜻하니까 튀어나왔습니다. 바울의 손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뱀은 이상하게 기분이 나쁩니다. 뱀은 사탄을 연상하게 합니다. 사탄이 그렇게 늘 도사리고 있다가 방심한 틈에 뭅니다. 조심한 틈도 없습니다. 그 속에서 누가 뱀이 나올 줄 알았겠습니까? 그렇게 팔을 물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폭풍 속에서 살아남았다 했더니 독사가 물고 있습니다. 독사에 잠깐만 물려도 금방 몸이 붓고 피가 응고되어서 죽습니다. 그런데 이놈은 아예 그냥 물고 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방금 폭풍 속에서 살아나왔습니다. 안심할 틈도 없이 독사가 와서 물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왜 또 이런 일이야? 그것도 하고 많은 사람 중에서 하필 바울을 무냐? 거기에는 살인범도 있었고 온갖 죄수들도 있었고 도망가려고 했던 그런 선원들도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물지. 아무리 고민해봐도 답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왜 하필 나일까? 왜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내가 꼭 그 실수를 꼭 해야만 했는가? 왜 내가 다 뒤집어 써야 하나? 왜 나를 물고 늘어지나? 알 수 없는 게 인생입니다. 내가 예측한 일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내 의도대로 움직여가는 게 아닙니다. 하필 나일 때도 있습니다. 왜 나냐? 그런 질문을 수없이 해봐도 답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왜 그 많고 많은 성씨 중에 하필 김씨냐? 왜 많고 많은 나라 중에 꼭 이 대한민국이냐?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왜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습니까? 해석이 다 안 됩니다. 인생은 알 수 없는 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이유를 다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이 해석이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이 풀려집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감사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 안 물고 나를 물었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여기에 있겠지. 이렇게 믿어지게 된 것만도 큰 은혜입니다. 바울이 뱀에 물리자 다들 놀랐습니다. 근데 바울보다 주위 사람들이 더 놀랐습니다. 4절에 보면 원주민들은 이 뱀이 바울의 손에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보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이 뱀에 물린 이 사람은 지금 살인자다. 바다에서는 어떻게 살아나왔지만 하지만 정의는 살아있다. 이때 이제 이 살인자를 죽게 하려고 하는 그런 뜻이 있다. 아마 원주민들에게는 그런 미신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뱀에 물려 죽은 자는 그는 분명히 살인자다. 뱀에 물린 것도 황당한데 이런 오해를 받는다는 건 더 황당한 일입니다. 네, 이런 오해는 받아봐서 알겠지만 아무리 변명을 하고 아니라고 말해도 소용없습니다. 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해는 오해일 뿐입니다. 언젠간 진실이 밝혀질 것을 믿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더 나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냥 털고 지나가는 게 훨씬 더 나을 때가 많습니다.
물고 늘어지려고 하는 문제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떨어버리십시오. 그냥 에이 하고 떨어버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울이 그랬습니다. 5절에 보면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 뱀을 그냥 떨어버렸는데 조금도 하나님께서 상함이 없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의연하게 대처했습니다. 침착하게 대처했습니다. 에이, 이까짓 것 하고 툭 털어버렸습니다. 마치 별거 아닌 듯이 털어버렸습니다. 아마 한국 선교사님들 같으면 잡아먹을 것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바울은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 하나님은 바울이 조금도 상함이 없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팔이 무쇠팔이어서 그랬겠습니까? 바울이 이미 그런 면역력을, 독에 대한 면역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살아야 하니까. 바울은 하나님 뜻 안에서 나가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께서 살게 하셔서 하나님 뜻을 이루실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뱀보다도 더 정말 심각한 독을 가지고 무는 것이 있습니다. 원수 사탄마귀입니다. 사탄마귀는 성도들을 물고 죄를 독처럼 퍼지게 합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발뒤꿈치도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탄의 이 뱀의 머리를 박살내 버리셨죠. 그래서 마귀는 예수의 이름을 듣기만 해도 벌벌벌벌 떱니다. 악한 사탄 마귀가 물으려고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주 기회다 싶으면 그냥 와서 꽉 뭅니다. 가정을 해하려고 도사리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죄를 짓게 합니다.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물고 놔주지 않습니다. 물렸을 때는 버물리나 물파스를 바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예수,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 사단이 부서진 머리를 감싸고 떠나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상하지 않게 하십니다. 오히려 더 크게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 사건으로 오히려 바울은 정말 더 큰 신뢰를 얻게 됩니다. 6절에 보면 사람들은 바울이 뱀에 물리자 그 몸이 붓든지 아니면 갑자기 쓰러져서 죽을 줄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켜봤습니다. 언제 죽나? 곧 온몸이 부어오르면서 그러다가 죽겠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멀쩡합니다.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분명 독사가 바울의 팔을 물고 늘어졌는데도, 그런데도 바울이 멀쩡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한 독사가 아무리 물어도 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죠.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이 말씀을 어디까지 믿어야 하는가? 그런 범위를 설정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절대 악한 것들이 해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들을 해함 가운데서, 위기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악으로부터 건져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건져주시는데 누가 다시 그를 집어넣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누가 그를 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사 그 가운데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이 죽지 않는 것을 보고 말을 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신이다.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었구나. 신이었구나. 엄청난 반전이죠. 살인자에서 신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 그들이 볼 때 지금까지 이렇게 독사에 물려서 멀쩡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라는 이 사람은 그렇게 독사가 물고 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멀쩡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그 의연한 대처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믿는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그들이 해석하기를, 아, 이 사람은 신이다, 그렇게 해석을 한 것입니다. 독사에 물리는 바람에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얻게 하셨습니다. 어쩌면 아마도 이 신뢰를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독사에 물리게 하셨나 하실 정도로 그렇게 신뢰를 얻었습니다. 사실 그 사건이 없었다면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신뢰를 얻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들에게 복음 한마디라도 꺼낼 수 있었겠습니까? 신세지고 있는 판에? 모든 일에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좀 기다려 보십시오. 좀 아프지만, 그러나 좀 고통스럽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절대로 나쁜 길로, 절대로 악한 길로 가게 하시지 않습니다. 모든 것 주를 믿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바울은 그 자리에서 더욱 신뢰를 쌓게 되었습니다. 7절에 보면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그 섬의 지도자였던 것 같아요. 보블리오라는 사람입니다. 그 보블리오라는 사람, 그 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바울 일행을 아마 276명을 다 초대를 했는지 아니면 바울 일행 가까운 사람들만 초대를 했는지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흘간을 대접해 줍니다. 막 고기도 먹고 맛난 음식과 음료를 대접받았습니다. 이 섬에 그동안 정박했던 어떤 배도 이렇게 보블리오의 환대를 받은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뱀에 물린 사건으로 이런 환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뱀에 물린 게 결코 나쁜 일이 아니었죠. 그 일로 인하여서 오히려 더 전화위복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바울의 일행들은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나타나시고 위기 가운데 붙드시고 바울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살리게 하셨습니다. 위기를 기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환대도 받게 하셨습니다. 사건이 터지는데 터지는 것마다 그때는 괴로웠는데 지나고 보니까 결과가 다 좋아요. 사람들이 바울을 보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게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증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증인들을 보호하시고 그 증인을 통해서 모든 결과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자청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증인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왜냐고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에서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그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론 고난도 필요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고난도 필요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이 위로하십니다. 위기를 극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바울에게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함께 하셨습니다. 고난 중에 그리고 위로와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8절에 보면 또 하나의 사건이 나타납니다. 거기 최고로 높은 그 보블리오, 바울의 일행을 초청해서 먹을 것도 주고 그리고 쉬게 해주고 환대를 해준 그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큰 그 병이 들었습니다. 열병과 이질입니다. 이 열병과 이질은 병원과 치료약이 없는 곳에서는 매우 위험한 병입니다. 죽기도 많이 합니다.
보블리오와 원주민들은 당황하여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바울이 기도합니다. 바울에게 기도를 부탁을 한 것인지, 그가 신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니면 바울이 먼저 기도해 주겠다고 했는지 그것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바울이 그곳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바울이 할 수 있는 게 기도였습니다. 바울이 고치는 게 아닙니다. 바울은 기도할 뿐이고 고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도 내가 고치겠다고 들어간 게 아니었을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면 혹시 하나님께서 고쳐주실까? 그런 간절한 바람으로 들어갔을 것입니다. 바울이 간절히 그곳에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는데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증인됨이 나로 통하여서 이곳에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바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치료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지금 우리에게 일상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언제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어느 때이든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특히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는 이런 기적을 많이 나타내십니다. 지금도 선교지에 계시거나 선교지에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선교지에서는 이런 기적을 많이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앉은뱅이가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기도 합니다. 지금도 선교 현장에 가보면 눈을 보지 못한 맹인들이 눈을 뜹니다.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전도한다면 이런 기적을 많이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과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복음이 있고 전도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전도하십시오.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를 힘쓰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에 복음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능력을 나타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 섬에 있는 그 보블리오의 그 아버지가 병이 나았다는 소문이 그 섬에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 구절에 보면 그래서 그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이 나가지고 여러 병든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섬이 참 아름다운 섬입니다. 겉보기에도 막 파도와 그 자연 환경이 얼마나, 그때도 아마 굉장히 아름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운 섬, 그러나 그 속엔 여러 아픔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말 못한 사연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속을 들여다보니 정말 병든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큰 대궐 같은 집에서 큰 빌딩을 갖고 사는 사람도 그냥 행복할 것 같지만, 그러나 말 못한 사정과 아픔의 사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 아름다운 섬에 살면서 그동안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병의 그 아픔과 고통을 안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아마 병뿐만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죄 가운데 사는 인생, 그 아픔의 사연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들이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또 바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희망이 되어주었습니다. 바울이 이들의 치료자가 되어주었습니다. 바울이 그랬겠습니까? 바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러셨죠. 이들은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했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평생을 병을 안고 살았던 사람은 그때만큼 기뻤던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큰 기쁨이 그 성에 있었습니다. 그 섬에. 아마 정말 그랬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 섬에 이 사람들을 치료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멜리데 섬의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을 그리고 바울의 일행을 이곳에 보내셨는가 봅니다. 14일 동안 그 폭풍을 몰아서 그 폭풍 속에서 이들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단련시킨 후에 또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서 그 배를 이곳에 도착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섬을 치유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섬에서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섬의 불쌍한 영혼들을 치료하시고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이 섬의 사람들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정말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생각은 다 이해할 수 없지만은 왜 이 폭풍이 꼭 이 가운데 있어야 하고 내가 14일 동안 사투를 벌여야 했는지 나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결과를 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이 그곳에서 많은 치료와 복음을 증거한 후에 드디어 그곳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10절에 보면 그들이 떠날 때 약 3개월 동안 그 섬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들이 그곳 멜리데 섬, 그 몰타 섬에 있었는데 그동안 겨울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배는 이미 깨졌기 때문에 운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그곳에 겨울을 나기 위해 정박했던 다른 배가 있었습니다. 그 배로 갈아탔습니다.
그래도 먹을 것과 쓸 것들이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폭풍 가운데 다 버렸거든요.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멜리데 사람들이 바울의 일행에 먹을 것, 쓸 것들을 잔뜩 배에다가 실어주었습니다. 그것도 억지로 실은 것이 아니라 너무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베풀어 주었습니다. 아마 그들 생각에는 더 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합니다. 막 더 주고 싶고 더 헌신하고 싶고 더 기쁜 마음으로요. 은혜 받은 곳에 그렇게 헌신하고 그렇게 더 주고 더 베풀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바울의 가는 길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다 잃었지만, 그리고 다 잃었다고 생각했지만은, 그리고 이것을 도대체 어디서 보충을 하겠습니까? 그곳에 가서 뭐 날품을 팔아서 일을 하겠습니까? 뭐 씨앗을 심어서 다시 거두어 가겠습니까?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뜻하지 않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다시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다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멜리데 사람들은 바울의 일행이 떠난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나중에 이 멜리데 섬은 복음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멜리데 섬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최고의 지도자였던 보블리오는 그 교회의 감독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죠. 정말 복음을 듣지 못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 영혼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천국에 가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알 수 없는 유라굴로 폭풍을 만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떠밀려간 곳, 하나님은 거기서 바울의 몸과 마음을 쉬게 하셨습니다. 위로와 환대를 받게 하셨습니다. 앞으로 쓸 것들을 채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병든 자를 치료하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 섬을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폭풍이 없었다면 어찌 그 섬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겠습니까? 가끔 우리는 묻습니다. 하나님, 저를 왜 이 폭풍 가운데 있게 하시나요? 하나님, 내가 왜 하필 폭풍을 만나야 합니까? 하나님, 겨우 폭풍을 지나왔는데 왜 내가 독사에 물려야 합니까?
우리는 그 뜻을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폭풍 가운데서 구하십니다. 독사에 물려도 해를 받지 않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더 큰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그 멜리데 섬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방법으로 하나님은 일하실 때가 많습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꼭 믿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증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끝까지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